으, 으, 도망가! 도망가! 이상하게 나 때려요. 도움! 도움! 우리 팀 도움!
증원 불러.
뭐지? 어,
뭐해?
아, 으, 됐어! 오케이. 음. 어, 도망가! 오케이. 어, 잠깐만! 아, 진짜 도망가! 오!
오, 살았고.
오, 오, 야, 세상에!
아우 이거 이거를.
아니, 와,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이네.
힐 해 드릴게요. 일로 와 보세요. 아 힐이 안 되네.
그럴 땐 V키를 눌러야지 뭐.
아니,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잖아?
어, 재밌는 거 가르쳐줄게. 봐봐.
뭐.
내가 이렇게 gem을 들고 있잖아. 이거 command 입력한 거거든?
응. 응.
나 이제 근접 공격해봐. 그럼 이거 작동돼. 도망가.
이게 뭐야?
아 이를 공타다.
어, 도망가! 죽는다! 아, 뭐야. 살려준 척하고 죽었어! 도망가!
증원 불러.
내, 내가 부를게. 어, 어, 어.
구복 세 개.
뭐야, 뭐야. 안, 증원이 안 된 것 같아.
님.
으,
어 스토 뒤에 스토커 있다. <laughs>
으, 도망가! 도망가! 이상하게 나 때려요. 도움! 도움! 우리 팀 도움!
증원 불러.
이 녀석에게선 도망칠 수 없습니다.
으, 도움! 뒤에서, 뒤에서 이상한 촉수 같은 게 때려요. 오! 잠만, 잠만, 잠만! 잠만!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!
예.
아니, 와, 뭐야!
탄 돌리기 해 보실래요, 님들?
네. 스 스태미너가 세 배로 빨리 사라져요.
<laughs> 이거 쏜 다음에 다시 못 집나?
한번 어?
<laughs>
바로 터지 바로 터지네.
컷. 가로등 도전. 아.
되겠냐고, 이 새끼. 어, 잠깐만!
어, 뭐해?
따란. 우린 더러운 루프가 없어지고 깨끗한 루프가 돌아왔다. 아, 잠깐만, 나도 죽었어!
어, 됐다.
어어.
뭐야? 어, 으아! 잠깐만, 나 버그! 잠깐만, 나 버그! 너 버그 됐, 버그 됐, 아, 살려줘!
너 버그라고? 너 반동 문제야.
나 진짜 버그 걸렸어. 나 지금 갓겜 당하는 중. 아, 나 진짜 갓겜 당하는 중. 살려줘! 아, 이거 무슨 버그야, 이거?
기다려봐, 꺼내줄게.
어, 나 죽나?
오, 나이스. 야!
컷.